네, 어, 안녕하십니까. 어, 전력사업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송정현 매니저입니다. 어, 제가 오늘 공유드릴 내용은 이 스마트라고 하는 키워드로 시작을 해서 이 스마트 판넬은 무엇이고 이 스마트 판넬을 구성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핵심 요소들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고, 마지막으로 케이블과 관련된 화재 예방 솔루션인 히트태그와 스마트한 ventilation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industry 사 점 영 시대에 함께 발전하면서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는 단어가 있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스마트라고 하는 단어를 가장 먼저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뭐 스마트폰, smart food도 있지만 스마트하면 떠오르는 몇몇 가지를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smart office, smart building, smart factory, smart power, smart grid, smart city, smart farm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러한 것들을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뒷받침이 돼야 되는 핵심 요소가 바로 이 smart power, 즉 디지털 전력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 smart factory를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도 정말 정말 다양한 솔루션들이 있는데요. 뭐 process automation, machine automation, 엠이에스, 뭐 supply chain management, 정말 다양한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보다 더 집중적으로 바라봐야 될 포인트가 바로 이 power management 부문과 에너지 효율화 부문인데요. 이 power management 부문은 기본적으로 이 전력 설비를 운영을 하시는 관리자분들께서 안전하게 운영을 해야만 할 것이고, 그리고 공장에 전기가 필요로 하는 모든 부하에 대해서 전력이 끊김없이 안정적이고 신뢰성을 높여서 전력을 공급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에너지 효율화 부문도 지속적으로 에너지 사용량에 대해서 모니터링과 분석을 함으로써 기업의 지속 성장성과 어, 에너지 비용 절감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이 스마트라고 하는 키워드에는 이 smart factory가 있고, 이 smart factory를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핵심 요소가 바로 이 smart power, 즉 디지털 전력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 디지털 전력 관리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핵심 요소가 바로 스마트 판넬이고, 이 스마트 판넬을 구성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요소들이 바로 이 스마트한 아이아이오티 device입니다. 제가 한번 바꿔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스마트한 아이아이오티 device를 통해서 이 스마트 판넬을 구성을 할 수가 있고, 이 스마트 판넬을 통해서 이 디지털 전력 관리 시스템을 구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smart power를 통해서 이 smart factory 하나의 솔루션으로서 제공을 해드릴 수 있다라는 의미이고요. 그러면 이 스마트 판넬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아, 판넬은 판넬이지 또 스마트한 판넬은 또 뭐냐, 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판넬을 저희가 스마트한 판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 MCC 판넬 안에 특정 이오씨알이 fault가 발생했습니다. 그럼 언제 fault가 발생했었고 사고 원인은 무엇이었고, 그리고 사고가 발생했을 당시에 고장 전류는 몇 암페어였는지, 또는 공장에서 하루 동안 사용했었던 총 전력 에너지 사용량은 얼마였고 하루 동안 발생했었던 어떤 고조파 비율은 몇 퍼센트였고 또는 부하율은 몇 퍼센트였는지, 그리고 뭐 배선용 차단기 어떤 접점 마모, 즉 수명에 대한 정보를 알려줄 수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판넬을 저희가 스마트한 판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번 더 하이라이트를 좀 해보면 이 스마트 판넬은 에너지 비용을 절감을 하고 이 유지보수의 효율성을 향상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판넬이어야 되고, 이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구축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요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그 카카오톡 장표처럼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에서는 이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이러한 솔루션을 현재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자기 자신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알고 있는 판넬 또한 저희가 스마트한 판넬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스위치 기어들입니다. 보시다시피 판넬 전면부에 이렇게 큐알코드 스티커가 붙여져 있죠. 이 큐알코드는 당연히 이 조, 어, 접근 권한이 주어진 관리자만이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판넬에 대한 모든 정보들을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 판넬에 대한 어떤 레이아웃 도면, single line diagram, 뭐 또는 schematic 도면, 뭐 판넬 내부에는 어떠한 자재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아이오 리스트, 아이피 리스트, 에프에이티, 에스에이티 리포트, 뭐 제품에 대한 뭐 보증 문서, 매뉴얼 이런 것들을 다 포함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까지는 이러한 문서들을 다 hard copy 본이라든지 또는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을 해서 운용을 하시곤 하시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러한 hard copy 본은 분실할 우려도 있고 내가 피디에프 파일을 어디에 저장했었지 하면서 한참 동안 찾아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이 큐알코드를 한번 스캔을 하게 되면 이 원하는 document를 언제든지 오픈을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증강현실이 구축이 된 판넬 또한 저희가 스마트한 판넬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 이오씨알을 생산을 하고 있는 이 공장에 저압 스위치 기어에 대해서 현재 증강현실이 구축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제 구두로 이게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영상을 보시는 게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준비했는데 영상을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스마트 판넬에는 증강현실 솔루션 에이오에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증강현실 솔루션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패드에 스마트 판넬의 모습이 뜹니다. 자, freeze 시켰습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스마트 판넬은 판넬의 겉면만 보이는데요. 자, 버튼을 누르니까 내부에, 판넬 내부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메인 차단기, 각 feeder별 차단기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증강현실 솔루션을 이렇게 전기 판넬에 적용했을 경우 판넬 내부 문짝을 열지 않더라도 어, 판넬 내부의 상태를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즉, 즉, 즉각적으로 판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 어, 단선도 도면이라던가 매뉴얼 같은 관련 자료를 찾음으로써 빨리 조치를 취해서 downtime을 줄이는 효과적인 솔루션으로 스마트 판넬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판넬 모습 보겠습니다. 오른쪽 판넬 내부의 모습은 이렇게 각종 전기 배선들이 드러나 있는데요. 각 전기 배선에는 온도값을 sensing할 수 있도록 온도 센서를 중간중간에 설치를 해놔서 각 케이블에 과전류가 흘렀을 때 온도가 상승하는 모습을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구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스마트 판넬을 구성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뒷받침이 되어야 될 스마트한 아이아이오티 device, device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고압 배전반부터 분전반까지 정말 다양한 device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A부터 Z까지 하나하나 공유를 드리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이 저압 차단기류인 에이씨비, 엠씨씨비 그리고 이오씨알류를 조금 찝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중 차단기입니다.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차단기 역사는 상, 차단기 역사는 상당히 오래되었는데요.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이제 마스터팩트 M이라고 하는 시리즈로 시작을 해서 이천 년대에 이제 엔티, 엔더블유 모델을 제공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 본사에서 이 차세대 기중 차단기인 마스터팩트 엠티제트를 런칭을 했고요. 한국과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에 런칭을 해서 계속적으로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육백삼십 암페어부터 육천삼백 암페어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 최대 백오십 가까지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전자식 trip unit도 이 보호 요소에 따라서 크게 네 가지 모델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 해당 차단기도 스마트한 아이아이오티 device입니다. 이 차단기의 본연 기능인 차단 기능 이외에 에너지를 측정할 수 있는 측정 기능, 그리고 이 차단기 자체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진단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 부분도 기본적으로 모드버스 프로토콜을 지원해드리고 있고 모드버스 티씨피아이피, 더 나아가서 아이씨 육일팔오공 프로토콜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당 차단기가 왜 차세대 기중 차단기라고 불리는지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에프씨나 블루투스를 통해서 이 차단기와 일 대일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 차단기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차단기가 측정을 하고 있는 에너지에 대한 정보, 전압, 전류, 전력, 역률, 뭐 고조파, 그리고 차단기 trip curve 세팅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그리고 필요에 따라 관리자가 어떤 보안 절차를 걸쳐서 이 trip curve에 대한 세팅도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차단기를 잘 운영을 하고 있다가 차단기가 trip이 됐습니다. 그럼 뭐 long time에서 떨어졌는지, 뭐 지락에서 떨어졌는지, 뭐 순시에서 떨어졌는지, 어떤 상황에서 몇 암페어로서 고장 전류가 발생해서 trip이 됐는지, 어, 이러한 trip 이력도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trip이 되기 이전에 오십 사이클에 해당하는 파형도 캡처를 해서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단기를 이 스마트폰이나 패드를 통해서 원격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는데, 앞서 저희 이제 전병칠 유튜버님을 통해서 이 보-, 어, 해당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어, 해당 내용은 어, 시간 관계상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배선용 차단기입니다. 과거에 특정 배선용 차단기에서 에너지를 측정을 하기 위해서 차단기 일 차 측의 피티, 이 차 측의 씨티를 시설을 해서, 어, 메타로 라인을 날려줘야만 했었습니다.
그리고 차단기에 대한 on/off trip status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피엘씨와 hardwiring을 해줘야만 했었고요. 그리고 이러한 모든 데이터를 이 상위 SCADA 시스템에서 모니터링 해줘야 되기 때문에 통신 라인도 한 가닥 내려와 줘야만 했었습니다. 근데 현장에는 이 배선용 차단기가 수없이 많이 시설이 되어 있을 텐데 이 동일한 컨셉을 복사 붙여넣기 하게 되면 당연히 자재 수량도 많이 늘어나게 될 것이고 판넬 사이즈도 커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유지보수를 해야 될 포인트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게 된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이 전자식 trip unit을 적용을 하시게 되면 이 통신 라인만 한 가닥만 내려오게 되면 돼서 여러 가지 에너지에 대한 데이터, 차단기의 status 상태, 그리고 헬스 상태에 대한 정보를 모니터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배선용 차단기의 라인업이고요. 어, 삼천이백 암페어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 최대 이백 화까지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에이씨비와 동일하게 이 보호 요소에 따라서 모델이 좀 나뉘어져 있고요. 이 해당 차단기도 스마트한 아이오티 device입니다. 차단기 본연 기능 이외에 에너지를 측정을 하는 기능과 자체적으로 진단하는 기능을 함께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어, 스마트 엠씨씨를 구성을 하기 위해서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에서 크게 대표적으로 이 네 가지 솔루션에 대해서 좀 제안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통신이 되지 않는 EOCRU, 두 번째는 에너지 관리가 가능한 EOCRU, 세 번째는 피엘씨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는 EOCRU, 마지막으로는 이제 MC, EOCR, power meter 기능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full control 이오씨알이 있습니다. 먼저 통신이 되지 않는 이오씨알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에서 먼저 이 에이치엠아이와 피엘씨가 좀 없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어, push button이나 pilot lamp, miniature를 이용해, 이용을 해서 시퀀스를 구성을 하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이러한 방식을 가장 많이 채택을 해서 운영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오씨알이 뭐 long time, 지락, 뭐 결상 등에 대해서 보면 되기 때문에 이 배선용 차단기는 순시만 보면 돼서 magnetic trip unit을 적용을 하시기도 하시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local단에서 MCC 판넬을 운영을 하시고 계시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보다 더 스마트하게 운영을 하기 위해선 이 에이치엠아이와 피엘씨의 조합으로 보다 더 스마트하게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엠씨씨비, MC, 이오씨알에 대한 status를 모니터링하고 이 에이치엠아이가 피엘씨로 지령을 내려서 엠씨를 제어를 하게 합니다. 그러면 엠씨가 몇 번 구동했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모터가 몇 번 기동했고 모터의 어떤 운전 시간, 정지 시간, EOCR fault에 의한 휴지 시간에 대한, 대한 정보를 생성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ocal단에선 이 에이치엠아이를 통해서 모니터링하고 필요에 따라 이 상위 SCADA에서 동일한 데이터를 모니터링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에너지 측정이 가능한 이오씨알입니다. 어, 현장에는 이 모터 부하가 수없이 많이 시설이 되어 있을 텐데 이 개별 부하에 대한 에너지 모니터링을 함으로써 어떤 모터 부하가 에너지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지 아주 손쉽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모터가 예를 들어서 원래는 에너지를 백을 사용해야 되는 모터인데 어떤 기점부터 뭐 백십, 백이십, 백삼십이라고 어, 사, 어, 해당하는 데이터를 사용한다는 정보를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 해당 모터는 어떤 노후화에 의해서 효율이 많이 저하가 됐다는 것을 판단을 해서 어떤 에너지의 개선에 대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또 의미 있는 데이터로서 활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오씨알이 통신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오씨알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는 다양한 데이터들을 조합을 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MCC 판넬 안에 있는 모든 이오씨알에 대한 세팅 값을 한눈에 모니터링하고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과거에 특정 이오씨알의 어떤 OC 값이 몇 암페어인지 DT 값이 몇 초인지 이러한 것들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현장에 가서 예, 특정 EOCR 디스플레이로 접근을 해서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해줘야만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럴 필요 없이 local 에이치엠아이나 상위 SCADA 시스템에서 이 MCC 판넬 안에 있는 모든 이오씨알에 대한 세팅 값을 한눈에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관리자가 어떤 보안 절차를 걸쳐서 이오씨알에 대한 세팅 값을 어, 원격에서도 변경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PLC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는 이오씨알인데요. 아무래도 PLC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의 어떤 외부 릴레이 회로가 필요가 없고 어, MCC 판넬 한 유닛 안에서 자체적으로 시퀀스를 해결할 수 있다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EOCR, 아, PLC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는 이오씨알이기 때문에 모터 부하에 대한 강력한 어플리케이션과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물탱크에 물을 채우고 물을 빼내는 모터가 하나씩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어, 모터 어떤 굉장히 일반적인 어플리케이션이죠. 근데 어떤 모터의 어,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 모터 두 대를 각각 시설을 해놓고 교번 운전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구현을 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물을 빼내는 속도가 더디다, 어, 채우는 속도가 더디다라고 판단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 두 대를 같이 기동을 시켜서 물을 빨리 채우고 빼내는 그러한 어, 어플리케이션도 구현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어, 피엘씨를 통해서도 구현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피엘씨를 이용을 하게 되면 별도의 외부 릴레이 회로가 필요하고 피엘씨라고 하는 추가적인 하드웨어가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LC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는 이 이오씨알이 단독으로 수행을 하기 때문에 판넬을 보다 더 컴팩트하고 보다 더 스마트하게 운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MC, EOCR, power meter 기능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Full Control 이오씨알입니다. 일반적으로 어, 저희 어, MCC 판넬을 들여다보게 되면 어, main breaker 하나, main meter 하나, 그리고 개별 부하에 대한 breaker들 하나씩, MC, OCR, 그리고 시퀀스 구성을 하기 위해서 미니어처 릴레이, 피엘씨와 아이오 카드, 그리고 굉장히 많은 hard wiring. 근데 Full Control 이오씨알을 적용하게 되면 이러한 부분들을 다 걷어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롯이 전력 라인만 인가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이 Full Control 이오씨알이 아바타라고 하는 개념을 현재 도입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저희 영화 아바타를 보시게 되면 동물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러 동물들과 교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Full Control EOCR 맨 왼쪽에 있는 녹색 device가 bus coupler, 즉 브레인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기준으로 여러 가지 모듈들을 확정을 해 나갈 수가 있는데 모듈이라고 하면 AIO, DIO, 뭐 starter, safety starter 또는 뭐 power, power interface 모듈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저기 마침 어, starter가 지금 다섯 대가 있습니다. 이 세, 다섯 대 중에 세 대는 뭐 Y delta 기동, 두 대는 뭐 정력 운전, 만약 오른쪽에 starter가 하나가 더 있다라고 한다면 직입 운전, 이러한 각각 어플리케이션을 이 bus coupler가 어, 아바타로서 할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의 어떤 컨트롤 판넬들을 보게 되면 이 개별 breaker들 하나씩, 개별 부하에 대한 브레이커, breaker들 하나씩 MC, OCR, power meter 그리고 이십사 볼트 네트워크를 이용을 해서 시퀀스를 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높은 용량의 에스엠피에스를 선정을 해야 됐었고, 그리고 피엘씨와 아이오 카드들 굉장히 많은 hard wiring. 그러나 Full Control 이오씨알을 적용하게 되면 보시다시피 시퀀스 구성할 필요가 전혀 없고 전력 라인만 인가를 해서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ower meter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의 추가적인 이 power meter의 하드웨어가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에스엠피에스 용량도 어, 몇 단계 낮춰서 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엘씨도 Full Control 이오씨알과 통신만 하면 되기 때문에 별도의 추가적인 또 다른 카드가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Full Control 이오씨알을 적용을 하게 되면 이 판넬 사이즈를 보다 더 compact하고 보다 더 깔끔하고 어, 보다 더 스마트하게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스마트한 IoT device를 통해서 이 상위 SCADA 시스템에서는 어떠한 의미 있는 데이터들을 모-, 어, 모니터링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single line diagram을 통해서 어떤 모터 부하가 현재 지금 운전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뭐 아날로그에 대한 뭐 전압, 전류, 전력, 역률, 그리고 EOCR 상세에 대해, 상세에 대한, 상세에 대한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이 개별 부하에 대한 특정 EOCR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러한 상세 데이터를 어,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이오씨알이 어, 측정을 하고 있는 에너지에 대한 데이터, 뭐 기동 시간, 어, 기동 횟수, 운전 시간, 그리고 fault가 발생했을 때 어떤 fault 이력들도 함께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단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정 차단기가 측정을 하고 있는 에너지에 대한 정보, 그다음에 뭐 차단기가 trip이 됐을 때 어떤 trip 이력들을 이렇게 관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저희 에이씨비나 엠씨씨비가, 엠씨씨비가 자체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진단 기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해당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현장에 저쪽 왼쪽의 이미지에 보시는 것처럼 예를, 예를 들어서 엘브이 일 다시 일 판넬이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판넬에는 이 배선용 차단기가 총 일곱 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특정 배선용 차단기의 상세 헬스에 대한 상태이고요. 보시다시피 저기 contact wear라고 하는 이 데이터를 보내, 어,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contact wear는 이 차단기의 접점 마모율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차단기를 투입을 시켜놓고 어, 부하 전류를 잘 흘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부하 측에서 뭐 long time이든 지락이든 순시 사고가 발생하면 차단기가 개방이 될 텐데 개방이 되면서 아크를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어쨌든 이 아크도 이 사고 전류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겠죠. 근데 이 아크가 차단기의 접점을 마모를 시키게 되는데요. 지금 현재 구십 퍼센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는데 이러한 정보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계속 운영을 해나갔다가 또는 몰라서 계속 운영을 해나갔다가는 다음번에 어떤 계통에 대해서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어, 차단기가 이 접점이 눌러붙어서 그 상위에 있는 에이씨비가 떨어진다라든지 또는 변압기까지 치고 올라가서 아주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통해서 언제 적재적소에 이 차단기를 어, 유지보수를 해야 될지 또 의미 있는 데이터로서도 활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하율에 해당하는 내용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영에서 사십구 퍼센트 대역에서 몇 시간 정도 운전을 해왔는지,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구 퍼센트 대역에서 몇 시간 정도 운전을 해왔는지, 근데 만약에 이제 특정 차단기가 영에서 사십구 퍼센트, 영에서 사십구 퍼센트 대역에서만 계속 운영이 됐다라고 한다면 이 해당 차단기는 over spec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차단기를 교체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이 동일한 용량의 차단기를 선정하는 게 아닌 한 단계 용량을 낮춰서 선정할 수 있는 또 의미 있는 데이터로서도 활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장의 전체 전력 에너지 사용량과 이 설비별 전-, 어, 전력 사용량인 뭐 공조기별, 컴프레셔별, 보일러별, 냉동기별 분류를 해볼 수가 있고요. 어, 공조기 에너지 사용량에 대한 상세에 대한 데이터도 함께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 순환 펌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외기 온도 대비해서 지금 현재, 어, 공장의 전체 전력 에너지 사용량과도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 외기 온도가 그렇게 높지도 않은데 에어컨을 계속 가동을 하고 있다라든지 또는 날씨가 그렇게 춥지도 않은데 난방기를 계속 사용하고 있, 있다라든지 이러한 부분은 당연히 에너지 낭비, 에너지 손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추적을 해서 어떤 개선에 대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또 의미 있는 데이터로서 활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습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은 부하율 관리인데요. 이 부하율 관리는 에너지 효율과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특정 변압기나 특정 차단기에 이 부하율이 치중이 돼 있으면 에너지 효율의 저하와 이 특, 어, 차단기의 과부하로 인해서 트립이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하율 관리를 통해서 이 에너지 효율의 향상과 이 정전사고를 미연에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역률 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역률은 메인에서만 측정을 하기 때문에 어떤 부하가 좋지 않은 역률을 가지고 있는지 판단하기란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개별 부하에 대해서 역률을 모니터링함으로써 어떤 부하가 역률이 좋지 않은지를 판단을 해서 가장 합리적으로, 어, 역-, 역률을 보정할 수 있는 또 의미 있는 데이터로서도 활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고조파도 너무나도 잘 아시다시피 고조파는 어떤 이 전기기기의 수명이라든지 발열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고 어떤 기기의 오동작을 유발을 시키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에너지 효율과도 되게, 어, 밀접한 관련이 있죠. 그래서, 어, 어떤 부하에서 고조파가 많이 발생하는지를 보고 가장 합리적으로 active harmonic filter를 시설을 해서 어떤, 어, 개선에 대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의미 있는 데이터로서도 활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어, EOCR 전용 시스템인 EOCR 엣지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현장에는 모터 부하가 수없이 많이 시설이 되어 있는데, 어, 개별 모터 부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지금 특정 모터가 어떤 기동 방식을 채택을 해서 운전을 하고 있는지, 부하 전류, 운전 상태, 그리고 에너지에 대한 데이터, 뭐 기동 횟수, 운전 시간, 그리고 트립 이력 이런 것들을 한눈에 모니터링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모터의 어떤 예지 보전에 대한 데이터도 함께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상용 전원에서 모터가 운전이 될 때 가장 이상적으로는 상용 주파수 대역인 육십 헤르츠에서만 운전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입니다. 근데 이 실제로 또 이제 보면 육십 헤르츠와 그 주변 헤르츠를 가장 또 많이 사용을 하죠. 근데, 어, 만약에 어떤 모터의 상태가 좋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죄송합니다. 어떤 모터의 상태가 좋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이 다른 주파수 전류를 끌어다가 운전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오씨알이 에프에프티 푸리에 변환을 통해서 이 모터의 어떤 다른 주파수 대역의 전류를 끌어다 쓰는지를 보고 모터의 권선, 뭐 고정자, 축이 이상이 있는지를 판단을 해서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이오씨알의 세팅 값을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 필요에 따라 관리자가 어떤 보안 절차를 걸쳐서 이 이오씨알에 대한 세팅 값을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작화 기능을 통해서 현장의 어떤 레이아웃 도면 또는 뭐 single line diagram을 통해서 당연히 어 이렇게 모터가 어디에 시설이 되어 있는지도 한번 표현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트렌드에 대한 부분도 어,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요. 이 데이터의 어떤 저장 주기라든지 데이터의 수량 그리고 피씨 용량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겠지만 기본 삼 년 이상의 데이터를 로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정 모터 부하에 대해서 어, 유지보수 작업을 진행을 하였을 경우에 또 작업 일지를 기록을 하셔야 될 텐데 어, 이쪽에 이 헤드, 어, 개별 부하에 대한 어떤 그 작업 일지 버튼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그 해당 부하명에 해당하는 그 워드 파일이 자동으로 팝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간편하게 작업 일지를 작성을 하시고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알람에 대한 이력도 당연히 관리를 하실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원격으로 이 스마트폰을 통해 이오씨알에 대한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 이 사고가 발생하면 이 이메일 서비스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